안녕하세요. 펭귄펭귄 채널의 펭귄 펭귄입니다. 네, 누군가가 저한테 코스트코를 가는데 어, 좀 추천할 만한 거 있어? 너 써보고 괜찮은 거 나한테 얘기해 줄 만한 거 혹시 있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어, 저는 두룩두룩두룩두룩두룩 네, <laughs> 커클랜드 베이컨 크럼블스 이거 추천하고 싶어요. 정말로 너무 활용도가 좋고요. 어, 저처럼 특히 귀찮은 거 <laughs> 귀찮은 거? 아니 귀찮은 사람? 네, 뭔가 좀 편하게 가고 싶어. 어, 편하고 쉽게 가고 싶은 사람들한테 너무 좋아요. 게다가 이게 백 퍼센트 리얼 베이컨이기 때문에 어, 백 퍼센트라는 거는 어, 일단 그리고 여기 뭐 naturally smoked 돼 있고 이게 어, 베이컨에 대해서도 뭐 몸에 좋다 안 좋다 이렇게 말이 많긴 한데 일단은 어, 일단은 그래도 고기잖아요? 그래서 엉뚱한 거 먹는 것보다 전 고기 한 점 먹는 게 낫다고 생각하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저 많이 먹었죠. 지금 이제 거의 많이 먹어서 요거밖에 없는데, 근데 이렇게 먹어도 되고, 네, 이거 뭐 baked potato라고 해서 구운 감자랑 먹는 건데, 이거를 제가 되게 활용도 높은 아이템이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 이거 어떻게 먹나 일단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아, 일단, 음, 안에는 이래요. 대, 대략적으로. 네, 제가 지금 이렇게 네, 그릇에 부어놨는데 뭐 요런 식이거든요. 이렇게 일단 보기에는 별로 그렇게 막 맛, 맛있어 보이진 않는데 사실 이게 제가 봤을 때 좀 더 내추럴해서 그래요. 이게 하얀 부분은 비계고 조금 더 거뭇거뭇한 부분도 있고, 그죠? 제가 봤을 때 이거는 그냥 내추럴이라서 그런 거예요. 막 엄청 색소를 입혔거나 그런 거가 아니라는 뜻이겠죠? 어, 이거의 활용도를 말씀드려볼게요. 어, 일단은 첫 번째로, 음, 잠깐만요. 첫 번째로 이거, 어, 계란 요리에 너무 좋아요. 각종 계란 요리에, 어머, 너 왜 그러냐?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각종 계란 요리에 너무너무 편하게 잘 활용이 되고, 먼저 계란 후라이 할 때 요거 조금만 뿌려도 같이 이렇게 계란이랑 하면 되게 맛있거든요. 그리고 어, 좀 더 든든하죠. 아무래도 베이컨을 실제로 구워서 막 해먹으면 좋겠지만 아무래도 손도 많이 가고 냄새도 많이 나고 뭔가 하고 나면 기름 튀는 거 치우는 것도 일이잖아요. <laughs> 솔직히 얘기해서. 어, <laughs> 그래서 계란 후라이에 조금 이렇게 해서 해도 좋고, 아니면 스크램블 할 때 조금 넣어서 해도 굉장히 좋고요. 어, 계란찜에도 괜찮고, 어, 계란찜 하고 나서 위에 뿌려 먹어도 괜찮고요. 뭐 처음부터 넣어도 괜찮고, 아니면 삶은 계란, 삶은 계란이랑도 먹으면 상당히 괜찮거든요. 음, 일단 그래서 각종 계란 요리에 다 괜찮다는 거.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이제 볶음밥. 어, 볶음밥에 각종 그 야채 같은 거 다 넣고 나서 어, 제일 마지막에 이거 넣으면 돼요. 왜냐면 이거 이미 벌써 익혀진 거기 때문에 굳이 처음부터 넣고 막 그럴 필요는 없고, 왜냐면 그렇게 하면 좀 더 딱딱하거든. 딱딱해지거든요. 그래서 볶음밥에 넣어서 하는 것도 제가 추천을 드리고, 음, 그 다음에 어, 심지어 비빔밥에도 괜찮아요. 비빔밥을 제가 개인적으로 막 그렇게 되게 즐겨 먹거나 그러진 않은데 비빔밥에도 그 고기 고명이 들어가잖아요. 소고기 고명, 그 볶아놓은 거, 볶, 어, 소고기 볶음 고명? 근데 그거에도 괜찮고 저 이걸로도 김밥도 싸 먹어봤거든요. <laughs> 근데 괜찮아요. 그러니까 김밥에 김치하고 요것만 넣는데도 너무 맛있는 거예요. 이게 일단 짭조름하고 적당히 짭조름하고 그다음에 김치하고 궁합도 너무 괜찮고 왜 그 우리가 음 뭐지? 이름이 뭐지 그거? 부대찌개 먹을 때도 보면 각종 햄하고 김치가 들어갔는데 이게 좀 좋잖아요. 이게 또 이렇게 서로 케미가 좋아요, 서로. <laughs> 그래서 이게 김치하고 요거만 넣고 또로로 가만데도 뭐 김, 어, 김밥에도 왜 소고기 김밥이 있는 거 보면은 소고기를 볶아서 넣잖아요. 근데 이것도 근데 이미 벌써 요리가 된 거고 익혀진 거라서 이거하고 뭐 김치, 볶은 김치도 괜찮고 그냥 김치도 괜찮아요. 그렇게 해서 그냥 김밥 그냥 또로로 말아 먹어도 괜찮고 그 다음에 파스타, 스파게티 할 때도 토마토 소스랑도 궁합이 좋았어요. 왜냐면 그 토마토 소스 먹을 때 보통 그 미트볼이 들어가잖아요. 미트볼이 고기 덩어리잖아요. 그것도 사실 그 간 고기, 뭐 돼지고기나 뭐 소고기 이렇게 해서 하는 건데 이거 당연히 괜찮죠. 안 괜찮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 다음에 <laughs> 크림 소스, 어, 파스타, 스파게티도 괜찮았어요. 뭐 까르보로, 까르보나라라든가 아무튼 그런 거. 어, 당연히 괜찮죠. 원래 그 까르보나라에는 그 계란하고 어, 이 베이컨이 들어가는 게 기본이니까. 그 다음에 또 각종 스프. 응, 토마토 스프, 토마토 소스 스프, 어, 그 다음에 또 뭐 예를 들어 뭐 조개 스프, 어, 조개 스프, 뭐 감자 스프, 뭐 양송이 스프, 각종 그런 스프에 다 괜찮더라고요. 어, 정말이에요. 정말 너무 잘 어울리고, 음, 뭔가 음식이 더 풍성해지고, 베이컨이라는 게 원래 그렇잖아요. 이게 향이 이게 더 풍미가 더 있게 되는 어떤 그 입맛을 돋궈주고 이제 그런 게 있고 먹고 나서 포만감이 있으니까 너무 좋고 하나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샐러드랑 먹으면 되게 좋거든요. 우리나라에서는 음, 그 샐러드를 샐러드 샐러드 바에 가서 샐러드를 먹으려고 하면 대부분 그냥 생야채잖아요. 생야채에다가 드레싱 이렇게 먹는데 실제로 미국에서는 어, 가보면은 샐러드 바에 생야채만 있는 게 아니에요. 생야채 당연히 있고 거기다가 음, 단백질하고 뭐 이런 게 꽤나 많아요. 어, 삶은 계란 당연히 있고요. 그 샐러드 바에 그 다음에 어, 각종 올리브, 뭐 블랙 올리브, 그린 올리브, 올리브 종류 다 있고, 그 다음에 꼭 이거 있어요. 베이컨 crumbles 이거 있고, 그 다음에 각종 견과류, 경, 어, 건, 견과류, 그 다음에 어, 건과일도 있고, 아니면 그냥 과일도 있고, 그 다음에 음, 뭐 있지 또? 아, 맞아. 각종 콩류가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콩이 단백질이잖아요. 샐러드 바에서 샐러드를 먹을 때는 그냥 야채 쪽이니까 아무래도 그 음식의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콩이라든가 콩 종류 엄청 많고, 음.
그 다음에 어 이거 꼭 있고, 암튼 음, 그 다음에 파스타도 있어요. 차가운 파스타. 네, 샐러드 바에. 그 아무튼 다 잘 어울려요. 그 말은 <laughs> 이거 뭐랑 섞어 먹어도 일단 괜찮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또 여기 아까 있었듯이 이 감자, 감자랑도 되게 잘 어울리죠. 이게 baked 감자라고 해서 음, 뭐지 이게 구운 감자인데, 네, 구운 감자에 어 사워크림에다가 치즈, 그 다음에 조금 허브 올리고 토마토도 올려도 되고, 아무튼 뭐 아무튼 그렇게 먹는 거 되게 활용, 되게 활용도가 좋아요. 또 그리고 그 샌드위치를 만들어 먹을 때 샌드위치에 크림치즈 있잖아요. 필라델피아라든가 그런 크림치즈 바르고 요거 숑숑숑숑 뿌려 먹어도 맛있고, 어, 아무튼 활용도 엄청나지 않나요? <laughs> 물론 이게 뭐, 어, 사람마다 베이컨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저처럼 그냥 예, 간편하게 그냥 이거, 그리고 안에 방부제도 있고 해가지고 오픈하고 나서 냉장고에 냉장 보관 그냥 쭉 해도 되거든요. 이거 제가 삼월, 삼월 초에 샀나? 근데 꽤 이제 거의 뭐 많이 먹었긴 했지만 그래도 상당히 먹고 보관이 너무 용이하니까 제가 봤을 때 우리나라 사람들이 스팸 되게 좋아하잖아요. 스팸으로 볶음밥도 해먹고 이것저것 해먹는데 그것처럼 음, 그냥 활용도가 되게 좋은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한번 해봤어요. 네, 누가 만약에 코스트코 가는데 좀, 어, 뭐 좀 추천해줘. 어떤, 뭐 좀 추천해주고 싶어? 이랬을 때 저는, 어, 물론, 어, 코스트코 베이컨도 되게 유명해요. 근데 그거는 구워야 되고, <laughs> 익혀지지 않은 거라서 구워야 되고 귀찮잖아요. 물론 유명하고 사람들 되게 좋아하고 저도 좋아라 하는데, 어, 이건 사람들 생각보다 많이 모르시더라고요. 네, 아무튼, 펭귄 펭귄이 추천하는 아이템, 코스트코 커클랜드 베이컨 크렘, 크럼블스. 네, 그럼 안녕할게요. Thank you for watching my video. Have a good one. 안녕!